하나, 둘, 셋!
예! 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여기 왜 왔는지 아세요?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트레저가 babysitter가 돼가지고 애기들을 돌보는 시간이에요.
아이고.
우리가 babysitter?
정환이 친구도 오는 거 아니에요?
트레저한테 의뢰가 들어왔대요. 의뢰요?
트레저 시터님, 저희는 금쪽 같은 아이의 엄빠입니다. 금쪽 같은 아이도 사랑하지만 하루쯤 나 자신에게 시간을 셀프로 선물하고 싶어요. 오늘 하루 우리 아이 잘 부탁해요.
동생을 한 십 년 동안 돌봤습니다, 집에서.
아...
애들이랑 한 일 분 정도면 친해져, 일 분. 바로 아이언맨 이거 시전에 하면 아이언맨.
재혁이 잘할 것 같아.
진짜 제가 가수 아니었으면 유치원 선생님을 하고 싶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아, 맞아 맞아.
항상 사촌 동생 그 유치원 데려다 가지고 했었.
진짜?
와. 우와. 요시가 오늘 애기들 다 돌보고 저희는 좀 자는 시간 좀 가질게요. 이제 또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키는 우리 트레저. 저희 트레저가 손소독도 열심히 하고 열 삼십육 점 삼 도.
애기들 보려고 머리까지 뽑고 왔어요.
재미있는 추억을 만들어주자.
설렌다. 약간 긴장되기도 하고 뭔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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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안녕하세요.
안녕. 엄마 친구 열제자. 어, 정상온도예요.
자, 여기 타.
양말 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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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온다. 어, 애기, 애기 봐, 애기, 애기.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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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이고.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형아들한테 간식 먹고 싶으면 달라고 얘기해. 안녕.
대박이다. 자, 하준아, 뭐 하러 갈까? 어? 닌텐도? 닌텐도 하고 싶어? 닌텐도 있어? 여기? 어디 있어? 가볼까?
안녕하세요. 네, 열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아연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잘생겼다. 야, 잘생겼는데 이로운. 준기 형 어릴 때 보는 것 같다.
야야, 난 저 정도는 아니었어.
안녕.
안녕. <laughs> 나 형들이랑만 놀았단 말이야. 어.
가자, 가자.
어, 잠시만.
정우야, 정우야, 정우야.
야, 근데 이거 어떡하냐?
혹시 싫어하는 거, 싫어하는 거나 약간 저는 안 되는 거 있어요. 싫어하는 거.
한 이 분 정도.
네. 아, 네.
낯가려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거의. 와, 와. 아, 울 것 같아요. 울 것 같아요. 아니, 저희 여동생 있잖아요. 옛날 약간 기억나가지고.
잘 부탁해요, 은서야.
어, 그.
아, 거의.
몇 살이야, 범아는? 어, 깜짝이야. 다섯 살. 오, 다섯 살.
다섯 살? 왜 이렇게 귀여워요?
형들이 몇 살인 줄 알아? 다섯 살이지, 형들도. 우리도 다섯 살이야. 우리도 다섯 살.
어, 여자아이고 왔다. 어, 어떡해, 너무 예뻐. 어, 여자아이 어떡해, 너무. 어머! 어떡해.
천사가 왔습니다. 천사. 천사가 왔어요. 천사가.
하준이, 아, 여기 차 있구나, 하준아. 와, 하준이 여기서 뭐가 제일 이뻐? 뭐? <laughs> 다른 차도 가져올까? 오케이, 기다려. 아, 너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진짜 울고 싶어요. 진짜, 진짜 나 울어. 진짜 나 너무. 짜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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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없어졌어. <laughs> 슈아. 그리고 여기 또 내려가고.
원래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뭐라고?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야? 와, 아주 똑똑하다. 죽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우리 하준이는, 하준이가 저랑 좀 비슷해요. 말 없고 소심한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싶어 하고.
저는 트리케라톱스.
어. 트리케라톱스 좋아해. 야, 열심히 한다, 정우.
이야.
여기 어디 가니?
하지 마세요.
하지 말까요?
네.
무서워요? 예원아. 제가 귀여운 공룡이에요. 티라노사우루스.
나윤이한테 제가 한번 가방을 한번 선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윤아, 이거 봐봐요. 가방 할래요?
아니요.
나윤이 가방 여기 있죠?
나윤이 케이팝 알아요? 케이팝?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어, 또 애국한 줄 알았는데 아니네. 형 자동차 탈래요? 형 자동차? 타봐요. 부릉부릉.
어, 내린대. 정, 준, 어, 하준.
우와.
하지 말래, 하지 말래.
하지 말래, 하지 말래.
볼 한번 만져봐도 돼요? 볼? 안 돼요. 음. <laughs> 일 분 정도면 친해져요. 일 분. 바로 아이언맨 이거 시전에 하면 아이언맨 슈빵.
선생님 저 이거 민트 초코 초록 색깔 주세요. 초록 색깔. 로나, 해 먹는 거 뭐 줄까? 봐봐. 로나 뭐 마시고 싶지 않아? 초코 우유 좋아해? 안 좋아해? 딸기 우유는? 안 좋아해? 뭐 좋아해요?
다 안 좋아하지?
다 안 좋아해요? 애들은 너무 어렵다. 쉬운 존재들이 아니야. 로나 이거 마시면서 할까?
아, 아니.
범아야. 뭐야, 제티 마실래? 안 마셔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아, 감사합니다. 만들어주세요. 맛있는 걸로 만들어주세요.
먹고 싶어요, 이거.
로나 재밌는 거 하러 갈까?
아니.
여보다 더 재밌는 거 많은데 절로 갈까?
싫어.
싫어? 넵.
어기.
야.
전국에 계신 어머님 아버님들 진짜
그보다 먼저 우리 엄마 아빠. 재혁이 어머님 아버지, 우리 엄마 아빠.
와, 저는 맨날 뛰어다녀가지고 손목에 이렇게 줄 이렇게 엄마랑 줄 모아가지고 하고 다녔어요.
형 머리가 뒤에 동그란 이유가 안 누워있어서. 형 어릴 때 누워있잖아. 맨날 맨날 뛰어다녔대. 걷, 걷지도 못하는데 막 기어다니고 그랬대.
와, 이제 다른 방법으로 애기들한테 관심을 끄는 거죠.
그니까 지금
애기들이 모이게. 자, 이제 우리가 관심을 끌어보자.
관심 끌어보자. 애들한테서 호감도를 뺏어보자.
나윤아, 나윤아,
테스트하우스가 아니야. 마키사우스.
나윤아, 놀자.
네. 난 너의 언니야.
언니야.
나야.
나야, 내가 왔어.
나야.
오.
나인군요.
나연이 잘 올라간다.
이야. 음. 저기 카메라 감독님께도 한번 갖다 드릴까요? 귀엽지?
봄아, 여기 여기 빠이빠이 해줘. 빠이빠이.
바이바이.
빠이빠이. <laughs> 잘한다. 봄아.
엄, 엄마, 어, 다 놀아주는 간, 온다요?
어, 오나 와, 오셔. 엄마 오실 거야. 이거 놀고 있으면 바로 오셔. 야, 봄아, 여, 여시, 여시라고 불러. 여시. 해봐. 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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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시.
여시. 여시.
하나, 둘, 셋. 여시, 여시.
여시.
귀여워. 형이랑 안 해도 돼? 형이랑 안 해도 돼.
짜자자자자. 나이스. 우와. かわいい。めっちゃかわいい。 다시 해볼까? 다시? 조심해 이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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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괜찮아?
괜찮아요. <laughs> 엄마가 어디 가는 거야?
어디 어디. 쫓아가야지 쫓아가야지.
아, 아,
안녕.
아, 아, 아,
치킨 만들어주세요.
치킨.
어떤 치킨?
호박 치킨.
어, 당, 당, 어, 호박 당근 치킨.
어, 호박 당근
두 개 섞어서.
하준아, 숨바꼭질 할까?
하준이 어디?
오늘 박지훈이 무시당한 횟수. 오늘 박지훈은 과연 무시를 몇 번 당했을까요? 야, 재혁아, 저기서 놀래? <laughs> 왜?
드디어 제 마음에 맞는 애 찾았어.
하루토 어린이, 하루토 어린이, 하루토 어린이.
네?
트램펄린에서 놀래요?
트램펄린이요?
네. 오야, 갔다! 로나!
싫어.
어.
로나, 형 여기서 놀자 했지?
아사히, 고메. 점프, 셋, 둘, 셋, 점프! 오케이!
하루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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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토. 둘, 셋, 호입! 으로, 점! 점!
아사히 형 점프 담당.
예, 예, 예. 한 번 더 탈까요?
아우, 힘들어.
한 번 더 있죠.
네, 가시자, 가시자.
잠깐, 잠깐. 기다려봐. 그렇게, 그렇게 점프하면 내가, 내가 점프해 일어날 수가 없어서.
아, 그래.
말 되게 잘한다,
진짜.
오빠들 여기에 피해요? 저는 우리 집에 가서 피할게요.
네. 네. 어디 가세요? 이마야.
이마야, 저, 저 녀석이.
어, 저거 탈까? 예원아!
예원아, 일로 와봐. 예원아, 예원아.
예원아.
예원아. 예원아, 진짜 잘. 예원아.
오! 야, 진짜.
애기야, 애기야. 아! 예원아. 예원아.
어디가?
예원아, 또 어디 가니?
어디가 또?
예.
어, 수영,
수영, 수영. 예원아. 또 어디 가니? 여기 자꾸 도망가니?
그러니까.
예원 씨.
너 언제까지 뛸 거야?
예원 씨. 뭐 하고 싶어요?
위로 올라가 볼까?
예원이 뭐 하고 싶어?
야호!
애기야, 일로 와보세요. 예원이 여기 집이에요? 안녕.
들어가, 들어가.
저 들어가도 돼요? 안 돼요? 들어가도 돼요?
알겠어요.
어, 들어갈게요.
<laughs> 오케이, 바로.
예원이. 예원아. 예원아.
예원아! 얘 도망가면 예원아 트리케라톱스! 예원아! 예원아 지금 아까부터 똑같은 루트를 타고 있어요.
나 땀 대박이야, 땀. 닦아. 정우야. 너 어디 갈까?
예원이 지치질 않네요.
와, 엄마 아빠 대박이네. 공룡 말고 뭐가 좋아? 뭐, 뭘 좋아할까?
예원아, 공룡 주스 먹고 싶어요?
이거
저 공룡
공룡 주스. 이거 마셔본 적 있어?
어, 알이 있어. 어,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뭐가 나올까?
이거 어떻게 갑니까, 형님?
됐다. 어? 공룡 아닌데?
형님, 공룡 없습니까, 형님? 트리케라톱스 나올 때까지 사줄까요? 트리케라톱스 가지고 싶어요? 한 다섯 개만 주, 아, 세 개만 주세요.
세 개.
트리케라톱스 나와주세요. 아, 잠시만요, 예원씨, 이거.
아, 똑같은 거 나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그러니까 저 세 개만 더 주세요. 아으, 야 이거.
이거는 아, 주스 팝니다.
아, <laughs> 진짜.
주스 팝니다. 마실래? 오케이. 맛있게 먹어. 이거? 오케이. 형 이거 안에 까줘야 돼요.
어. 예원이, 예원아, 예원이 어딨어요? 준규야, 우리 준규. 형! 형 예원이, 예원이, 예원이 거예요. 예원이, 예원이 공룡! 예원아, 오빠 죽어! 오!
예원이 맛있어요? 진짜 아이스크림 먹을까요? 네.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여기 있어?
팔아? 오빠 영양 리치.
예원씨, 예원씨 나쁜 사람이에요.
야, 아이스크림 먹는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뭐 먹고 싶어요? 초코맛?
예원이 내 거야. 예원아, 오빠가 제일 많이 놀아줬잖아.
오빠가 사줄게요. 알겠죠? 오빠가 좋아요? 이 오빠가 좋아요? 오빠, 오빠가 좋죠? 히, 일로 와서. 히, 일로 와서.
오빠가 좋아요?
귀여워라.
예원이를 제가 한 시간 반을 놀아줬어요. 근데 처음 본 재혁이 형이 더 좋대요.
예원아, 저거 봐봐. 저거. 저거 봐봐. 정우야, 너 보는 게 아니라 카메라 봤어. 오, 왔다.
초코 아이스크림.
예.
아, 아이 맛있어.
음, 맛있어?
예원이도 잘생긴 사람을 좋아해요.
아, 아이고 우리 정우야. 정우야.
예원이가 와야 되는데 마시가 왔어.
정우야.
초코 아이스크림 한 번 사줬다고 재혁이한테 좋대.
우리 열심히 했어.
네가 나중에 커서 이 영상을 본다면
정우 오빠 자고 싶어요.
제가 예원이랑 한 시간 반 놀아줬거든요.
야, 로운이는 내가 누군지 기억도 못해.
예원아.
오 초 안에 안 오면 안 놀아줘. 오, 삼,
사, 이,
일, 일 반,
일의 반의 반,
일의 반의 반의 반.
예원아, 정우 오빠 삐진 거 풀어주러 갈까? 정우 오빠한테 사랑해 한번 해보러 갈까? 갈까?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예원이 왔다.
예원아!
예원이 싫어요.
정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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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우야.
밥을 못 먹어요.
빨리, 빨리, 빨리.
예원아, 정우 오빠.
나 괜찮아요. 예원이, 예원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로운아, 로운아, 뭐하니 너?
이제 간식 타임입니다, 여러분.
예. 간식 타임.
애들은요?
애들 여기 있잖아, 애들 여기.
애기들이 오는데 아기들이 먹고 싶은 형한테 가서 같이 먹는다 합니다.
나 예원이, 예원이 진짜 안 오면 나 진짜 삐질 거야.
귀엽겠다.
누구랑 먹을 거예요?
잘 먹은 형한테 이거 주려고 가지고 왔어.
로운, 로운이가 과자를 만들었네.
레온이 누구랑 같이 먹고 싶어?
로운이 누구랑 먹을 거예요?
나랑 같이 먹을까?
나는 그, 그, 핑크형아가 아닌가? 핑크형아가 아닌가?
오케이, 뭐 알아들었어. 오케이.
형이랑 먹을까? 형이랑 먹을까? 형이랑 먹을까? 형이랑 먹을까?
우와. 그래.
옳지 잘한다.
어린이한테 바라는 거 아니야.
아니 은서 어떡하면 은서 형이 너 피자 먹고 싶다 해서 피자 앞으로 왔어.
어디서 먹을 거야?
계란만 이거 위에 거.
예원이, 난 무조건 예원이.
예원아!
예원아!
예원아! 오빠가 예원아! 예원아, 오빠가 공룡 공룡 음료 사왔잖아. 예원아, 오빠한테 와요, 오빠한테. 오빠랑 같이 먹을까? 와! 오빠랑 같이 먹을까? 와! 고마워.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우리 이쁜이 맛있게 먹어.
이거 안 먹으면 나 삐질 거야.
아이 맛있다, 그쵸?
맛있어? 하준아, 하준아 맛있어?
나, 나윤이.
나윤아, 너 가방 진짜 멋있는 거 메고 다니네?
아이, 겨울왕국.
나윤아, 뭐야 이거? 오빠도 엘사, 오빠도 엘사야.
거짓말 아닌데.
또 먹을까?
잠시만, 잠시만. 저려, 저려. 다리 저려.
다리 저려? 다리 저려? 정환이 오빠 다리가 저리대요.
네, 어, 잠시만요. 오빠가 다리 좀.
토마토 잘 먹어? 아니야? 토마토 싫어? 그래, 토마토 마실 텐데.
조금 먹어봐. 조금, 조금만 먹어봐. 일단. 왜? 왜?
너무 맛있죠?
맛있어?
맛있겠다. 예원아. 아니네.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
아.
뭐야?
야, 나 엄마들이 이렇게 남긴 거 왜, 왜 먹는지 이해 안 됐거든? 알 것 같아. 애들 먹다 만 거 막 먹잖아, 먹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지막까지 우리 애들한테 좋은 추억 심어주자. 하나, 둘, 셋!
에이! 은서 기다려라. 오빠!
은서야 운전해줘, 운전.
야, 이거 대박!
자, 애기들 와보세요. 애기들 와보세요. 지금부터 형들이 동화를 들려줄 거예요. 다 잘 시청해야 돼요. 다 잘 봐야 돼요.
우리 하준이 손 들었어요. 네.
로니도 네 해야지. 네.
우리 아빠는 대단해요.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아빠 왔다, 아빠.
크고 심술궂은 늑대가 나타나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늑대가 나타나도?
야! 야!
우리 아빠는 달도 뛰어넘을 수도 있어요.
달을 뛰어넘어, 달.
우와. 대박이다. 거인과 힘을 겨뤄도 이겨낼 수 있답니다.
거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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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아빠는 고릴라만큼 힘이 세고 노, 노래도 잘해요.
아하, 한숨만 나와 가볍게 아무 노래나 틀어놓고 사랑해.
아빠 사랑해요.
아빠, 아빠 한번 안아주러 가요.
안아주세요.
아빠 안아주세요.
아빠 안아주러 가자. 아빠 안아주러 가자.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엄마, 엄마 나와주세요.
준기 엄마!
준기 엄마!
준기 엄마!
동화 시작할게요. 예. 우리 엄마는 참 멋져요.
어, 엄마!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세고 기쁜 요정이에요. 사자처럼 으르릉 소리칠 수도 있어요. 천사처럼 노래도 부를 수 있답니다.
무조건 무조건이야.
음, 고양이처럼 부드럽고
오인양.
코뿔소처럼 튼튼해요.
음.
어, 좋아한다, 형 좋아한다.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귀여워. 예.
마이 트레저 동요 버전.
예.
걱정 마, 한 번 더 뜨겁게 웃어줘.
뜨겁게.
웃을 때 더 예뻐 너 힘을 내. 우린 결국 빛날 테니 감은 눈을 떠.
찬양가 아니에요, 찬양가?
하나, 둘, 셋.
잘 간직해요.
재밌었어, 하준아? 음. 우리 이제 빠이빠이 해야 되는데, 형이랑. 또 볼 수 있어, 알았지?
어디야?
집.
응.
어, 더 놀고 싶는데.
은서야.
네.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네.
예원이가 할 말 있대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준기는요?
재밌었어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가방 안에 같이 찍은 사진도 있어요.
아, 네네네. 아, 진짜요?
잘가 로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친구 빠이빠이.
바이바이. 다음에 봐.
나윤이 어땠어요?
아, 나윤이 정말 착하고 귀여워가지고.
All kill, all kill.
안녕. 안녕.
오늘 이렇게 babysitter 해본데요. 다들 어땠어요?
진짜
아, 최고였어.
힐링 됐어.
아, 근데 모르겠다. 좀 뭉클하다.
네. 아, 현석이 형도 내 진심이었어요, 약간 되게.
와, 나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남동생 계속 갖고 싶었는데.
근데 동생 정환이 있잖아요. 네, 정환.
예담이도 예담이도 있고.
정환이는 하나도 안 챙겨.
어, 정우 있지, 루토 있지, 있지. 도영 있지, 재혁 있지.
동생만 지금 서운하네요.
서운하네요.
서운해요.
네.
어떻게 보면 준규도 동생인데.
그래도 나도 있지.
어? 하나, 둘, 셋.
숨바꼭질 할까요?
숨바꼭질?
네.
어디 갔지? 어, 여기다. 찾았다.
잘하네.
찾았다. 찾았다.
찾았네.
찾았다.
아, 걸렸다.
찾았다.
뭐 있어?
찾았어? 어디 있어요, 감독님?
<laughs> 아유, 말하면 어떡해요.
잡았다.
저한테는 안 와요. 아니, 이걸 못 찾는다고?
트레저와 함께 달려. Ready for action, let's go. Trouble 물을 찾으러.